기! GRAY 오면 죽일 테니까 가세요. 아, 아,
에?
나이스.
아, 진짜.
뭐야, 진짜 라인 앞인데?
진짜 이거 아니지.
아, 야, 엄마, 씨.
선 넘네.
순들이네 그냥.
디바 부자예요.
불쌍한 짱뽕이.
우리 루시우 낙사야?
금방 가야 돼.
힐 밴 많은데?
괜찮, 괜찮.
쟤네 불 텐데?
쟤네 흰방으로 온다.
그러면 앞에 먹으려 그런다. 빨리 가실?
흰방 돈다?
확인.
난 혼자야.
아, 나 heal up만 켜야겠다, 이거.
드리기.
저기서 불이 조심해 있다.
이거 망치 한 사십, 아, 삼십, 사십?
가려보자, 방실 때. 와.
주방 있어.
얘네 방법.
저거지?
어, 라인 방벽 못 있거든.
어, 나 방금 깔려.
지금 가실? 아, 씨!
나이스.
나이스.
라인 힐 밴?
어, 나 정중하게 있는데 이게 낙사야?
아, 라인 힐 밴 안 한다.
이게 나야. 어, 자리야 뭐야 이거.
왜 없는 디바. 피해, 피해.
아니긴 한데.
아.
<coughs> Good, good. 어, 너무 피 없는데?
빨가네?
나이스 이속.
나이스. 다 넣었는데?
낙사, 낙사.
오, 나
어, 이거 내가 맞아?
야야야야. 어, 라인 필인데?
아! 살리지, 살리지. 나 힐, 나 일 등 거야, 이거.
라인 원.
디바 개피, 디바 개피.
야, 라인 필. 어.
어, 땡기는 중.
<laughs> 라이언.
어, 또 없어.
아, 찬다, 찬다.
그래, 비벼줘. 그래, 비벼줘.
지켜줘, 방패.
나 못 비벼.
왜 못 비벼?
꼬였어.
나이스. 우리 야타 없음.
까비.
오케이.
아. 아.
나이스!
야야야야야.
미친.
그, 으이그. 흰방 가자.
상대, 상대 일단 탱커 공 다 얻고.
정면 아야, 왔어, 왔어.
이거 왼쪽, 흰방 왼쪽에 디바 있어.
우리 집결밖에 없다.
뺐다 가자, 이거.
안 들어왔는데?
랠리 빠지고 봐.
오케이.
바꿨어.
잘했어요, 잘했어요.
그래, 깼어.
주방 있어.
저거지?
이속.
이거 못 들어가, 못 들어가.
Heal up, heal up. 내가 먹겠어.
이거, 아이고.
수비공 없어. 아, 라인 필인데?
이거 라,
아, 이속이야? 뺄게. 나이스.
아나님 오른쪽. 아.
주방 삼 초 이상.
이속이야? 빼야 돼. 피, 피 안 차.
주방 있어.
어.
피 안 차, 피 안 차.
때리면 되겠는데?
나이스. 잘 뺐다.
뭐
아, 이거,
지켜, 지켜, 지켜.
하나 참.
아, 이거 아니다. 이거 방벽 쳐야 돼.
얘는 뭐 없냐? 왜 안 빼? 왜 빼지?
우리 아타 없어요.
오케이, 오케이. 다방 뺨.
낙사만.
두 번 끼는.
응, 우리 공 많음.
왔어, 왔어.
이거 가보지?
이속.
라인 보조잉.
어, 빼야 될 것 같은데, 살짝.
야, 녹았다.
라인 콜, 라인 콜, 라인.
나이스.
브리 보자, 브리 보자, 힐 밴.
밀자, 밀자, 밀자.
구십구긴 해.
수비공이 없어.
총갈 총갈.
어, 디바 필! 아이고. 그렇네.
브리 일 벤 브리 일 벤.
우리
자리야
호우 브라이언
하,
쓰래 자리야 쓰래.
에임 보소?
할만. 망치 뺨. 어,
정리 빨리 해야 돼 이거.
라인 부조화요.
나눠줄게 밀어봐.
끝까지 뺐는데?
밀어봐 밀어봐.
라인 보자, 힐 밴.
라인 개피.
아유, 이거 안 되겠다, 이거 안 되겠다.
나이스.
야, 궁 다 뺐다, 이거. 오케이, 오케이. 막턴 짬뽕이 가질 수 있나?
아유, 자선 보자.
근데 흰방 간다.
이거, 얘네 시간 없어서.
쳐야겠어.
어, 뭐야.
어, 또 죽었는데?
괜찮아, 괜찮아.
아,
아니요, 뭐해?
거, 거기 낙사 제일,
한테 욕 오지게 먹겠다.
아, 잘못 껐는데.
디바
봐야봐.
어, 야, 자는데 짬뽕아?
비비입니다.
누가 깨워줬다.
디바 개피, 디바.
아니, 루슈, 루슈.
어, 뭐야, 이거 이렇게 됐다.
아! 어, 좀 잘, 잘 재운다.
뭐야, 이건.
괜찮, 괜찮.
엄마 욕 존나 먹.
엠에스? 아, 구리가 좀 아쉬웠어. 아, 오타, 오타. 어, 그치, 그치.
파이팅.
오.
하, 밀어놨어.
라인 보자. 필, 필, 필.
어, 저,
아, 라인만 케어. <coughs> 자리야도.
근데 자리야 피 관리 안 되는데?
이거 얘네 힐러 못 갔거든, 뒤에?
아, 저 물려요.
어?
아, 쏘리.
음.
갈렸다.
나이스, 이거 잘 밀었다. 거, 거점 라인.
아이고.
아나, 아나야타 없어.
아, 미친.
어, 자리 필.
루시우 있다.
자리 개편을 중.
어, 야, 야, 천천히.
나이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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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라인 필인데, 아유.
빼비. 잘 지었고.
아니, 이게 왜?
아, 루시우 살려.
이거 오른쪽 야타 있는데?
왔어요?
까비, 까비, 까 괜찮아, 괜찮아.
이소.
나이스.
야타 갈렸어 이거. 야타 갈렸어 얘네.
나 이속이야.
와, 뻥이다, 나랑 라인 뻥이다. 뺐다 가자, 뺐다 가자.
버티, 버티자, 버티.
얘네 아나 야타 없는데? 아, 자리 야타구나.
아, 야, 케어줘.
밀면 되는데 이거?
아, 까비. 야, 라인 지켜줘, 우리 라인.
라인 부자야. 겹칠 쳐보실? 라인 필. 루슈, 루슈.
자리야 왔다.
오, 어, 저 죽어요.
아니, 뭔데?
아이고.
에?
죽으세요.
우리 야타 없고.
아니, 아나님, 힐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얘네 망치 있음?
아니, 다 왔다.
오케이, 참, 참.
아, 철, 철 있는데.
백팔.
저 앞에 세도 되지 않나? 우리 공 좋아.
나이스.
그럴 것 같다.
아, 그냥 가자, 가자. 어, 야, 아나 혼자 있거든?
밀어놨다.
이거 라인 갈렸는데 이거?
야, 안 나왔어.
어, 안 되나?
어 이 초?
아, 루슈 필.
아이고.
슈커.
라인 부자예요. 힐 한 번만 아나님.
이거 포지션 너무 왼쪽으로 잡지 마세요.
넵.
디바?
우리 자자 타긴 함.
아니, 나도 왜 이래, 이 새끼.
자리야 살 수 있나?
어, 나 죽.
봐봐요.
어?
아이고.
야, 게이드 가.
사장님
계란님,
야타 짤 야타 짤.
거점으로 가자.
이거, 볼 거면 하나는 근데 그냥
가자, 가자. 거점 바로 가야 돼. 치웠어.
봐줘야 될 것 같은데, 정말 한, 한 명은.
아, 초월 키고 해? 라인 필! 디바님.
아, 미친.
살짝 뺐다 가도 될 것 같은데? 라인 와서.
루스필, 루스필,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어, 라인 진짜 필.
아.
나이스.
안나필.
아, 나 부조한데? 나이스. 자리야 보실?
잘 그러는데?
자리야 필.
막,
어, 디바
나이스.
막혀.
못 잡겠다.
우리 포지션 조금만 신경 쓰면 될 듯.
음.
이거 라인 뇌절인데?
기다려.
거기서 보통 네,
아, 안 되겠다.
이거 뽕 이속 가능.
어, 근데 디바님 아까 마이크 조금 오분위기인데?
이속
방 삼 초?
저요?
네.
나이스, 잘 먹었다.
파라는 디바 누웠어.
안 묶었는데?
잘 묶었는데?
어우, 씨, 겨우 찍었다, 진짜.
우리 피 관리 좀 해야 될 것
맞돌, 맞돌.
방 일 초.
같아.
이거, 이거, 이거 볼래, 볼래?
어우 힐 밴.
자리야 볼래? 자리야 볼래? 자리야 지금 봐야 돼? 라인 봐야 돼?
야야야야! 아니.
주고 가자.
이번 턴에 상대 자탄 있음.
나 초월 채웠어.
어, 여기 벽 왜 안 타죠?
나이스. <laughs> 야, 그거 막혔어.
나탄에 초월을 쓸게요.
당황스럽네.
잠깐만, 갔다 가자.
응.
어, 어, 아이고.
내려가나요, 라인님?
참. 왼쪽, 왼쪽. 잘못 걷고.
망치 온다.
힐 빠졌고.
아, 일변 받았다, 쏘리.
왼쪽, 왼쪽 가야 될 것 같아.
오른쪽?
왼쪽 땡겨보지?
얘네도 알아요? 계속.
아, 주방 잡아줬다.
왼쪽.
한번 밀어. 앞에 봐줘. 우리 라인 봐줘.
아, 자려.
아이고.
왜?
자리야 뒤에 자리야 디바 다 돌았는데.
나이스. 미친
나이스.
어, 나이스.
펠릭.
말이 되나?
이거, 천천히 땡겨보지? 우리 루시우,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아, 나, 나, 나.
되겠다, 야.
이거 구십구라 그냥 가야 돼.
거긴 안 보여.
주방 곧 돌아. 아, 자, 자.
이거 막턴이야, 우리.
이거 우리
어,
궁
우리 뽕
네,
써!
있어요?
부조화예요. 아, 또 물리는데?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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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거점 한 명 가야 돼. 거점 내가 갈게.
네, 알았어, 알았어.
아, 이게 내가 죽어?
좀.
아이씨.
나이스 자탄.
아, 쉣.
아이고. 아이고, 각.
어 너무 잘했고. 휴.
대표님 물리는 거 제가 봐드릴게요.
네.
아 이거를.
혹시 안 하니 제가 안 해도 되나요? 감사합니다. 화이팅.
어씨, 나 밀렸다.
주방 줘보지?
어 야 화강 너무 많이 맞았어.
얘 뒷라인 다 밀었거든?
있나?
이속.
어우.
아니, 피해인데?
아, 마이크 끄고 있었구나, 씨.
알갈이에요.
아나 원. 아.
우리 루시우, 어, 어.
이거 밖에 베란다에 디바.
이거 앞자리 먹겠는데?
우리 아타 거점 먹는 중.
앞에 봐주세요.
이것이 이거 우리 루시우도 없었어.
아 오케이.
어, 그냥 어쩌면서 막자다? 잘했니?
루시 왔어요.
얘네 망치 한 육십? 어이구.
나이스.
아타카 아타카.
앞으로 가죠.
이번 주 이러면?
어, 나이스.
어, 나 힐 밴?
아니,
나이스.
디바?
살릴 수 있어. 이거 살릴 수 있어. 아
알갈이야.
디바, 디바, 디바.
야, 얘 방벽 없는데 가야지?
아, 뭐야. 디바 못 잡나?
아이고.
이거 터졌다, 이거.
오, 받았어?
이속이야?
잘해볼게, 잘해.
헤벤, 헤벤.
라인 라인 보자, 라인 보자.
잘할 거야?
홍하나 뒤에 재워놨어요.
와, 나 프레임 왜 떨어지냐, 갑자기?
우리 자탄 찬다.
짬뽕이 꼴밤 맞았네.
에 나노 하나 빠졌고. 아이고.
<coughs> 디바 없음?
정말
우리 왜 이렇게 뒤에 있어, 근데?
나가주자, 나가주자. 나이스, 곧.
자리 언니가.
야, 디, 자리야, 자리야 봐줘.
이거 초월 켜야 될 듯.
아, 이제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이제 빼야 돼.
아,
나이스, 나이스.
그냥
자리야 늦었고요.
들어갈 때 나갈 때 모르는데?
이거 입구막 할
괜찮, 괜찮.
먹었어요?
때 웬만하면 빼지 마요.
라인 보실?
라인이벤 피따게!
라인 필, 라인 필, 라인 때려봐, 라인 때려봐.
라인!
아, 못 친다, 못 친다.
어, 이속이야.
어, 까비.
응?
나 곧 나노타.
터치만 해보지.
아, 터치하네?
터치하는 중.
나 없거든?
라인 부좋아, 라인 부좋아, 라인 먹어.
높였어, 높였어.
야, 힐러 다 죽였어.
나 지켜줘.
아, 진짜.
아,
아, 야!
어, 나이스,
쉣!
에?
짬뽕이.
야, 뒤에 디바 있는데?
아니.
야, 우리 아나 원일이야?
비트 왜 안 쓰세요?
아, 나 힐러 띄우려고 반대편에 가 있었는데?
아, 근데 이건 그레이가 잘했어.
아, 그래? 아,
그레이가 잘했어.
에, 아, 거점 못 먹나?
어, 메카드 터트려
그래, 내 옆에
우리 거점이
놓겠는데.
있는 중.
좋아가지고.
터치했어.
아, 이거 그래도 최대한 잘 버텼다. 나이스, 이거.
빨리, 빨리, 빨리.
죽여.
아.
아이고, 까비.
앞에 밀자. 앞에, 앞에 밀, 밀.
오, 뭐야, 씨.
앞에 막자, 막자.
나 나노 가능해. 자탄에 나노 라인 가자, 자탄에 나노 라인.
우리 국 많이 참? 오케이, 오케이.
막아줄 수 있나?
아, 방금 너무 좋았어.
나이스!
아이고.
브라이언.
아, 김목이 맞았다.
근데 그거는 하이해야 돼요. 그거 없어.
네? 네?
아니,
말 이렇게
월, 너,
아니, 아니.
봐줘, 방금.
옴닉인데?
나이스! 찬!
아.
아, 이거 regroup 해야 돼.
힐 빠졌음. 이거 쭉 빼보지.
얘네 들어온다.
오케이. 방벽 깔린다.
근데 방벽 별로 없는데? 그래, 힐 밴.
이속.
뭐 뺐다 가죠. 힐 안 막았고.
잘 뺐다.
오케이, 오케이. 힐 틈. 힐 틈, 힐 틈.
이번에 가죠, 우리?
공 박아줘야
음.
오,
아,
되는데.
어,
뭐야, 브라이언.
아, 아, 쏘리.
아리아네 너무 오래 했는데, 그거?
야, 시간 끝이다.
디바 재워놨어.
아, 우리 이러면 막, 한 턴밖에 못해.
오.
아니면 이속나노로 땡겨도 되고.
나눠주면 바로 땡김. 이속. 아우, 씨.
아, 누웠다.
나이스, 잘 붙었다. 라인 힐 밴,
아,
이속이야.
디바도 힐 밴.
개망했다. 꼭 내놔. 이거 힐 밴 안 되지.
나이스 좋았는데.
뒤잡고, 뒤잡고, 뒤잡고.
거점 가실?
이거 앞에 빨리, 빨리 땡겨야 돼, 그냥.
음. 어, 바깥에 성, 바깥에 디바 있어.
베란다, 베란다 뒤봐 조심.
베란다 디바.
비트 맞았어, 비트 맞았어.
힐 밴이었.
오?
나이스.
뒤에 디바 내가 보는 중이야.
뒤에, 뒤에 디바.
뒤집어, 뒤집어.
루시짤.
아, 구십구는 가능.
나이스.
주방 있어?
통 하나 잡아야 되나?
이거 생각 잘해야 된다.
어, 힐 밴 이게 맞냐.
망치 있음?
이거 힐 밴, 어, 이렇게.
앞에 못 가.
뽕 주면 이속 가능.
앞에는 못 맞겠다, 이거.
잘 먹었고.
날릴?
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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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집 다 치면.
아, 힐
어.
아, 못 밀었다.
줬는데.
야, 얘네 디바 없어, 디바 없어, 이거. 오대 오야.
디바 힐 밴.
터치 하는.
얘 방벽 없거든요? 나이스 초월, 나이스 초월.
아, 화강 많이 먹었어.
어, 이거, 어, 그, 이거 맞아?
왜? 아, 쪼모에 자리야 있다. 뒤에 자리야.
너, 나이스, 나이스인데?
아, 이거 자리 안 되나?
나이스 초월인데?
아, 씨, 초월이야.
잘못 갔는데? 호응 되나?
아,
루시안 컷? 디바, 디바 터졌어, 디바 터졌어.
나,
아유,
잘해보자, 잘해보자, 잘해보자.
나이스.
야타 원. 나이스.
까비.
나이스.
나이스.
아, 씨, 보부봉은 진짜, 와, 짜증나, 씨.
이게 나와?
돌진나, 아, 나만.